자, 문어, 어, 서식지를 한번 탐사를 해 보겠습니다. 어, 밑에 이게 지금, 어, 어군 탐지기에 보이는 화면이, 어, 그림이 이게 수중 암초입니다. 암초. 자, 문어는 이런데 돌틈에, 어, 잘 서식을 합니다. 새끼, 부화를 하고 새끼를 낳고, 어, 이런데 돌틈에, 돌틈 사이에, 사이사이에 주로 문어가, 어, 서식을 합니다. 자, 밑에 이게, 어, 수중여라고 하죠. 여가 굉장히 발달이 잘 되어 있습니다. 계속 끝도 없이 이렇게 큰 바위들이 나오고 있습니다. 이런 데가 문어가, 어, 많이 서식을 하는데, 어, 올해는, 어, 기온이 조금 많이 높아서 그런지 아직까지 조금 문어가, 어, 조과가 좀 저, 그 저조한 편입니다. 자, 수심도 뭐 오 미터권? 뭐 이것밖에 안 됩니다. 어, 어, 굉장히 여가 좋죠. 자, 이쪽에다가 통발을, 어, 설치를 했는데, 자, 한번 걷어보겠습니다. 또 과연 문어가 좀 들었는지 한번 걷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여 굉장히 좋습니다. 자, 이런 데가 주로 감성돔도, 어, 많이 몰려다니는 곳입니다. 이런 데가. 자, 한번 과연 또 문어가 얼마만큼 늘었는지 확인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새로운 포인트에 왔습니다. 또 과연 뭐가 들었는지 한번 가보겠습니다. 자, 또 우와! 우와! 이번에, 이번에도, 이야! 오늘 장어입니다, 장어. 우와! 역시 여기는 대물 포인트입니다. 대물 포인트. 와, 자, 보이십니까? 일단은 박하지 굉장히 크죠? 박하지, 박하지 굉장히 크죠?
자, 돌게. 와, 올해 들어서 정말 큰 문어가 들었습니다. 대물이 대물. 확실히 포인트를 옮기니까 와, 이런 문어가 드네요. 자, 엄청납니다. 와, 올해 들어 문어가 제일 큰 것 같네요. 자, 이것이 바로 고흥만의 돌문어입니다. 돌문어. 자, 좋지. 좋습니다. 와.